자, 소감을 한 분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우리 담임 선생님이셨던 <laughs> 우리 혜지 연주자님께서 네, 아주 멋진 마이크를 쓰시고 <laughs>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건반을 연주했던 최혜지입니다. 네, 항상 백스테이지에 있다가 처음으로 온스테이지에서 연주했는데 좋았어요. 엄청 일렬 직관하는 기분도 들고 네, 그렇습니다.
아,
그리고 이 뮤지컬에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또 이 뮤지컬을 본 모든 분들이 유진이가 전하는 따뜻한 위로와 진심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또 우리 또 소라 역할을 해주신 우리 세인 첼로 연주자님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첼리스트 이세인입니다. 제가 어제 여기 1열에서 사이드에서 처음으로 관극을 했는데 정말 여러분의 사랑을 제 허리와 목으로 몸소 느낄 수 있는 <laughs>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어제, 네. 네.
네, 그래서 책 속에서처럼 소라가 그 유진이들하고 이렇게 모든 시간 함께 보내지 못했지만 뒤에서 음악으로서 다 두 분의 마음을 느끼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되게 연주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달 동안 뭔가 누군가한테 힘이 되어준 것 같아서 되게 기쁘고 행복했고 그 가운데서 저도 많이 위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자, 그렇다면 이제 또 우리 큰 유진이었던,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큰유진으로 함께했던 오유민이라고 합니다. 네. 제가 막공 무대 인사 때마다 울컥해서 횡설수설하게 돼서 준비를 조금 해왔어요.
<laughs> 안에 넣어놨군요. <laughs>
먼저 저희가 온전히 유진이로 무대 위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함께 해주신 PD님, 연출님, 안무감독님, 음악감독님과 매일같이 우리 함께 등교했던 모든 스텝 유진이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연습실에서 항상 함께 머리 맞대고 고민했던 큰 유진이들, 그리고 무대 위에서 저를 큰 유진이로 바라봐주고 늘 함께해준 우리 소라들, <laughs> 선생님들, 그리고 작은 유진이 언니들 <laughs> 덕분에 제가 큰 유진이로 잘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처음 유진이를 만났을 때 저희 모두가 마음속 깊숙이 넣어두었던 어린아이를 만났어요. 다 같이 울면서 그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고요. 처음엔 많이 아프기도 당황스럽기도 했던 것 같은데 유진이와 함께하다 보니 결국엔 단단해져 있는 저를 다시 마주하게 됐어요. 저는 이렇게 유진이를 만나고 제 마음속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용기와 위로를 얻었는데요. 이 마음이 우리가 앞으로 만날 모든 유진이들에게 다 닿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희 모두가 공연부터 연습까지, 아니 연습부터 공연까지 임했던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소중하고 좋은 작품에 좋은 사람들, 그리고 이런 우리 유진이들을 또 사랑해주시고 손 내밀어주신 관객분들을 만났던 이 시간들을 저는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혹시 언젠가 저에게 힘든 시간이 찾아온데도 저는 자신 있게 올해 여름을 꺼내볼 것 같아요. 가끔 괜찮지 않아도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고요. 정말 꿈만 같은 시간이었고 깨고 싶지 않은 꿈인데 이젠 꿈에서 깨어나야 할 시간이 온 것 같아요. 조금 길었죠? 마지막으로 <laughs> 하고 싶은 말하고 마칠게요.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유진이들이랑 함께해준 소중한 유진이들아, 너희가 옆에 있어서 내가 웃을 수 있었고 너희가 옆에 있어줘서 내가 나를 사랑하게 된 것 같아. 진심으로 고맙고 내가 많이 사랑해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이거는 그럼 이제 집에 가져가시나요?
주머니에 넣어야지.
네. 인스타에 한번 올려주세요. <laughs> 꼭 씻고 싶습니다.
안 돼요.
<laughs> 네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제가 또 연장자이기 때문에 <laughs> 이렇게 막공 인사를 하는데요. 우선 이런 좋은 작품을 올려주신 낭만 바리케이트 대표님, 다미로 대표님, 그리고 우리 너무너무 열심히 뛰어주신 김일애 PD님과 저희를 알뜰히 살펴주신 윤효리 컴퍼니 매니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한 명씩 정말 다 호명하고 싶어가지고 천천히 얘기할 건데 여러분 괜찮으시죠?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이규미 작가님, 원작 작가님이신 유진과 유진을 만들어주신 작가님, 그리고 김솔지 작가님, 그리고 안예은 작곡가님, 그리고 이 작품을 또 저희가 6명 이번에 다 3연이었지만 다 처음이었잖아요. 네, 그래서 저희가 질문도 엄청 많이 하고 연출님한테 막 <laughs> 궁금한 거 계속 물어보고 이건 왜 이러는 거예요? 이건 왜 이러는 거예요? 저희가 계속 막 그런 집요하게 <laughs> 질문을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시고 그리고 항상 이끌어주시고 기다려주신 우리 이기쁨 연출님과 또 저희들을 우리가 언제든 연습할 수 있게 이렇게 장을 열어주신 우리 이다빈 조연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양지혜 음악감독님과 그리고 건반과 연주를 또 조 음악감독님 같이 해주신 아영 감독님, 아영 조 감독님, 그리고 우리 이현정 안무감독님과 또 연습에 계속 저희를 한 동작 동작 다 잡아주신 우리 또 희수 안무조 감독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연주해주신 우리 아영 조감독님, 그리고 여기 1열에 지금 앉아 계시는데요. <laughs> 네, 우리 의정 첼로 연주자님, 그리고 혜지 연주자님, 케인 연주자님 감사드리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오퍼, 음향 오퍼 해주신 한수 감독님, 그 다음에 조명해주신 가인 감독님, 그리고 영상 해주신 지수 감독님, 그 다음에 무대 해주신 민지 감독님, 분장해주신 채은 감독님, 진심으로 안에서 듣고 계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빠진 분이 혹시 있나요?
주번 선생님들.
아, 주번 선생님들. 아, 오늘 엄청 멋진 말을 해주신 것 같아요.
주번 유진이들.
안에서 잘 못 들어가지고 이따 조파티 자리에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서영 그리고 아름 주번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여섯 유진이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. 제가 이 유진과 유진이라는 작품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사적으로 편지를 받았는데요. 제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유진이가 학창시절에 겪었던 그런 경험들을 많이 겪으시고, 그리고 그것을 멋지게 이겨내셔서 훌륭한 어른으로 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또 너무 대단하고 자랑스럽고 멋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그 편지들을 읽으면서 제가 위로를 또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. 힘을 또 많이 얻고요.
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유진이 여러분께서 저희들에게 기꺼이 손을 내밀어 주시고 손을 잡아주셔서 든든하고 안전한 이 커다란 울타리 안에서 마음껏 울고 마음껏 웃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이 뜨거운 여름을 어떻게 <laughs> 잊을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유진과 유진을 저희 뜨거운 <laughs> 여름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또 우리 서로서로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우리 또 유진이들에게도 많은 응원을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그거 한번 해볼까요? 우리 화이팅 구호가 있죠.
화이팅 구호.
아직 놀고 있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
<laughs> 우리 마지막으로 화이팅 구호가 있습니다.
네, 저희 화이팅 공연요.
네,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유진아 하면 맘대로 한번 살아보자. 이야! 이렇게.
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저희가 계속 계속 우리가 정하지 못했어요, 사실. 그래서 공연장 들어와서도 사실 화이팅 콜 하자 이러면 다들 막 어떡하지 막 이렇게 했는데 우리 또 희수 조한무 감독님께서 만들어주신 화이팅 구호입니다. 정말 좋죠, 여러분? 자, 마지막으로 유진아 저희가 외칠까요? 아니면 우리 유진이들께서 외쳐주실까요? <laughs> 원하시는 외쳐주시죠. 네, 유진아 이렇게 저희들에게 외쳐주시면 다 같이, 이게 박자가 중요해요. 유진아 둘 셋 맘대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맞죠? 네. 그러면 여러분이 유진아 둘 셋 맘대로 한번 살아보자 야! 이렇게 하고 끝냅니다. 아시겠죠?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자, 준비되셨어요? 네, 오늘 200명 저희가 모셔왔기 때문에 네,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진아! 맘대로 한번 살아보자. 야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